지난 8월 1일부터 8월 4일까지 은평구립도서관 스마트리움에서 아이들을 위한 코딩 부트 캠프가 있었는데요. 한번 자세히 알아볼까요?
함께 떠나시죠.
8월 1일부터 4일까지 총 4일 동안 초등학생을 대상으로 진행되었습니다. 1학년부터 6학년까지 다양한 학년이 참가를 하여 총 50명의 참가자로 진행을 하였습니다. 50명의 친구들을 학년을 고려하여 총 5개의 팀으로 나눴는데요. 학년별로 각각 언플러그, 알고리즘, 컴파일, 딥러닝, 인공지능 팀으로 나누었습니다. 이번 캠프의 프로그램은 소프트웨어 코딩 레고 클래스, 인공지능 코딩 로봇 뚜루뚜루 클래스, 3D펜과 모델링 클래스, VR기기를 이용한 코스페이시스 클래스, 인공지능 자율주행차 RC카 알티노 클래스로 총 5개입니다.
지금부터 각 클래스에 대해 소개하겠습니다. 먼저 소프트웨어 코딩 레고 클래스 먼저 살펴볼까요?
소프트웨어 코딩 레고 클래스에서는 경주용 자동차를 레고로 직접 만들어 경주시키거나 레고로 나만의 움직이는 놀이공원을 꾸며보기도 했는데요. 레고를 직접 조립하고 코딩하여 창의력과 코딩 능력을 모두 얻을 수 있는 시간이었습니다.
두 번째로 AI 코딩 로봇 뚜루뚜루 클래스에 대해 살펴보겠습니다.
코딩을 통해 움직이는 방향을 설정할 수 있는 로봇입니다.
코딩 로봇 뚜루뚜루가 친구들이 그린 선 모양대로 움직이고 있네요.
뚜루뚜루 사용 방법을 익히고 코딩을 통해 게임도 만들어보는 유익한 시간이었습니다.
세 번째로 3D 펜과 3D 모델링 클래스에 대해 알아보도록 할까요?
3D 펜과 모델링 수업은 참여한 친구들의 학년을 고려하여 저학년은 3D 펜으로 만들기 클래스를, 고학년은 코딩으로 3D 모델링을 하는 클래스를 진행하였습니다.
3D 펜에 집중해서 작품을 만드는 모습이 보이시나요?
모두 자신만의 작품을 만들어 도서관에 전시한 뒤 집으로 가져갔답니다. 3D 모델링 클래스에선 프로그램을 통해서 자신의 개성이 담긴 펜을 만들고 움직일 수 있게 코딩하였답니다.
펜의 생김새뿐만 아니라 펜의 색깔이나 방향까지 직접 설정할 수 있네요.
3D 펜 클래스는 무드등이나 안경, 북클립 등 다양한 소품들을 직접 만들어보는 기회를 가졌습니다. 3D 모델링 클래스에서는 코딩 프로그램을 이용해 직접 펜을 디자인하여 입체적인 사고를 길렀습니다. 참여한 친구들이 자신의 연령에 맞는 수업을 재밌게 들을 수 있었던 3D 펜과 모델링 클래스였습니다.
네 번째로 코스페이시스 클래스에 대해 알아보겠습니다.
VR 클래스로 참여한 친구들이 직접 가상현실을 만들고 체험할 수 있습니다. 프로그램을 통해 직접 가상현실 세계를 꾸미고 있는 친구들의 모습이 보이네요. 이렇게 꾸민 가상현실 세계를 VR 이용해 직접 체험하며 창의력과 융합적 사고를 길렀답니다.
직접 가상현실 세계를 만들고 이를 바로 시각적 체험으로 옮겨 흥미로운 활동을 할 수 있었습니다. 마지막으로 알시카 알티노 클래스에 대해 소개해드리겠습니다.
알시카 알티노는 코딩 교육을 위한 자율주행 AI 로봇입니다.
알티노가 그려진 길대로 움직이는 게 보이시나요?
알티노는 이렇게 코딩을 통해 특정 모양이나 색깔 혹은 외부 자극에 반응하도록 만들 수 있습니다. 알티노를 조종하며 코딩을 재밌고 쉽게 배우고 자율주행 자동차에 더 자세히 알아볼 수 있었답니다.
캠프 마지막 날 참여한 친구들 모두 맛있는 피자도 먹고 수료식에서 수료증을 받으며 4일간의 일정을 모두 마무리했습니다. 안의 작품을 만들면서 4일간의 일정이 모두 끝이 났습니다.
참여한 친구들 모두 코딩에 더 친근하게 다가가고 창의력과 협동심도 키울 수 있는 시간이 되었습니다.
다음엔 어떤 프로그램으로 여러분을 찾아올까요? 많은 기대와 관심 부탁드립니다.